방금 보신 영화 소년들의 어, 프로듀서를 맡았던 이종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마이크 상태가 좋지 않아서 이렇게, 어, 생목소리로 이렇게 인사를 드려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약간 낯설긴 한데 그래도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불러주시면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오실 것 같습니다. 다 같이 한번 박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만든 정지영 감독입니다.
야! 우선주사 마살!
재밌게 보셨죠?
네!
네, 꼭 가서 시, 식구들 몽땅 다시 데리고 다시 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야! 민영상! 정의로운 소문! 정의로운 소문!
좀 진정하시고요. 아, 식구들뿐만 아니고 주변 분들한테 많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저희 영화는 많이 알려줘야 또 많이 아셔야 네!
입소문!
세상이 조금이라도 좀 좋아질 것 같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야!
안녕하세요. 요즘 흥행 요정으로 불리고 있는 염혜란입니다.
야! 정의로운 소문!
네, 감사합니다.
걸렸어요.
아직도 망설이고 있는 이 영화를 보려는, 보러 오실 때 좀 망설이고 있는 관객분들에게 좋은 입소문 꼭 좀, 왜 이럴까요? <laughs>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신림동 사시나요? 저 여기, 여기 옆에 신대방 사는데요. 오늘부터 저도 계속 소년들 볼 겁니다. 예, 여러분들도 계속 보시면 언젠가 아마도 제가 옆자리에 있을 수도 있, 있어요. 그러니까 눈 똑바로 뜨, 뜨시고 예.
똑바로 드시고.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희 그 소년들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한국 영화 어, 끝까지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소년들에서 서병원 역할 맡은 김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주말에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극장에서 저희 영화 감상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 뜨거운 이야기 주변 분들에게 많은 소문 관심 어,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영화 소년들에서 권창호 역을 맡은 김동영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에 이 귀중한 시간에 저희 영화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어, 이 캐릭터를 하면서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임했습니다. 아, 이게 떨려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는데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주변에도 많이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소년들에서 전승우 역할을 맡은 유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귀한 시간 잘생겼어요, 당신도.
잘생겼어요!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아주 뜨거운 영화입니다. 주변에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에서 보니까 십 대부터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까지 이렇게 계신 것 같은데요. 모든 연령층에서 관람할 수 있는 좋은 영화라고 생각됩니다. 맞습니까?
예!
정말 많이 홍보해 주시고요. 큰, 아, 저희들은 인사하기 전에 감독과 배우분들이 작은 선물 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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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어요! 잘, 잘생겼어요! 정현우 선수 잘생겼어요!
아, 네. 아, 감사해요.
정현우 선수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들 그만 물러가고요. 여러분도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차렷! 인사!